안녕하세요. 러블리 유빈입니다. 더운 여름 집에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핏분 유빈 요가 지금부터 따라해주세요. 정말 누구나 쉽게 <laughs> 만들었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팔뚝이랑 손목에 강화되는 동작을 들어갈 건데요. 팔뚝을 조금 더 슬림하게 그리고 손목은 강화시키면서 허리까지 자극하는 동작 푸르보타나아사나가 레벨 1, 2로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리고 목요일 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동작이 지금부터 들어갈 건데요. 준비 동작 알아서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양쪽 무릎을 양쪽 발까지 골반 넓이로 맞춰주세요. 그 상태에서 손을 먼저 엉덩이에 이렇게 대어줍니다. 이 손을 한 바퀴 딱 돌려주시고 여기서 또다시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. 그게 손 한 뼘 또는 한 뼘 반 넓이거든요. 손을 엉덩이에서 한 바퀴 돌리고 거기서 한 바퀴 돌리고 손바닥을 왔다 갔다 하셔서 손바닥 전체가 지면에 닿는다는 느낌을 가지고, 자, 어깨에 기대지 마시고 쭉 내 몸을 늘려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뒤쪽으로 기대듯이 갑니다. 이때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안쪽으로 모이시도록 하세요. 그 상태에서 마시면서 복부를 팽창하고 내쉬면서 복부를 수축해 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, 시선은 하늘을 보게 되면 목 뒤가 걸리기 때문에 정면을 응시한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기대면 되세요. 자, 여기서 들여 마시고 내쉬면 뒤쪽으로 조금 더 기대서 버틸게요. 5, 4, 자극 더 하고 싶으시면 팔꿈치 꽉 조아주시고 3, 2, 1. 손바닥으로 민다고 생각하세요. 자, 그 힘을 이용해서 그대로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서 내 배꼽을 바라보면서 복부 up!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납작하게 하면서 다시 돌아옵니다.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접어서 오, 좋아요, 좋아요. 조금 더, 조금 더, 조금 더 내려갔다가 들여 마시면서 올라와 손바닥의 힘과 엉덩이 복부의 힘으로 밀어서 내 배꼽 높이까지, 그 상태에서 이제 머리까지 뒤로 넘기시고요. 목이 아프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그 상태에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. 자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팔뚝 힘 사용하셔서 팔꿈치 더 모으시고 좋아요. 후. 다시 마시고 손바닥에 힘 주면서 골반 올라오세요. 자, 내쉬면서 복부 쳐다보면서 배꼽 납작하게 hip up hip up. 양무릎 꽉 조으셔야 돼요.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. 자, 마무리는 손목을 사용하기 때문에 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등 쪽으로 말아주시거나 또는 손 바깥쪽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뒤쪽으로 말아주셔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하신 동작을 8번에서 한 5번에서 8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. 잘 되시면 10번 정도 반복해 주세요. 팔꿈치 접어서 내쉬면서 갔다가 마시는 힘으로 손바닥을 밀어서 엉덩이까지 올려주시면 되세요. 팔뚝 라인을 자극하고 손목을 강화하고 허리도 강화할 거고요.
목요일 날 들어가는 동작은 조금 더 강도가 높으니까 지금 많이 연습해 주셔서 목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동영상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. 유튜브, 네이버TV, 카카오TV, 페이스북에서도 다시 볼 수 있으니까 꼭 한 번 더 봐주세요. 저는 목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